I love the chase and the hunt, and I set the pace when I'm running. I always take what I want and I always give it 100. Don't need a bank, no, I'm funded. Play the game like it's nothing. I'm always thankful for something. Don't take for granted, stay humble. Now wake up! It's time to look at the enemy. Look in the mirror if he is no friend to me. It's not working out, maybe it's the chemistry. It's time to break up so I can make a better me. Better believe in your mind, 'cause it's everything. You can mold, shape, find almost anything. All it takes is some time.
고구미TV 이제 썰 송주아님과 처음 만남 그 영상을 한번 오토살롱에서 한번 봐보시죠.
이거 2019년인가?
아, 21년. 제가 처음 참여했던 거고, 이게 금요일이었어요.
21년인가? 목요일인가? 금요일인가? 아, 맞네.
평일인데, 그러니까 저희가 이걸 간 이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직캠을 모든 분들한테 어디 부스에 어떤 모델이 어떻게 나왔다를 보여주려고 저는 스트리밍을 했는데,
나이 때만 보면은 저 요즘에 현타 오잖아요.
왜요?
제가 이때 진짜 말랐었거든요. 제가 이때 진짜 제가 모델 활동하면서 제일 말랐었던 때였어요.
오.
사람들이 진짜 저 무슨 일 있는 줄 알았어요. 다. 모델 같이 하시는 모델 언니들이나 동생들이나 동료분들이 야, 주아야, 너 무슨 일 있어? 뭐 안 좋은 일 있어? 저 살 왜 이렇게 많이 빠졌대? 저 맨날 그 소리 듣고 다녔어요. 그 정도로 살이 되게 많이 빠져 있었어요. 너 어떻게 뺐지 살을 저렇게? 나 요즘에 저거 보면 현타 오잖아요. 진짜로.
아, 빠진 게 좋은 거예요?
네.
아, 그래요?
빠진 게 이거예요.
송주아님 아니라고 했어요, 형님이. 그래서 아니, 송주아님이 오신다고 해서 이 자리에 오셨는데 왜 아니라고 하냐 했더니, 왜 이렇게 살이 빠졌지? 저희 형님도 얘기를 하긴 했는데, 이때 당시에 보시면 저 이제 자리 여기에 사람이 없는데 사람들이 꽉 차 있는 거예요. 요 가드라인에. 그래서 여기 왜 계세요? 했더니 여기 송주아님 나오신다고. 뭐 누구 나오시나 보다. 그러고 이제 돌아다녔죠. 돌아다니면서 이제 다른 분들 인터뷰하고 이 자리는 못 왔어요. 근데 저희가 뜨게 된 게 저 자리에 앉아 계시는 형님께서 저 자리에서 안 움직이고 계속 찍으신 거예요.
아.
그러니까 저희가 송주아님 찍은 건 저희 형님이 요 각도에서 찍은 거랑 저 각도에서 찍은 영상밖에. 근데 그 영상이 처음으로 막 30만 찍고 막 이러다 보니까 구독자가 갑자기 늘어났어요. 5배로. 그러니까 저희 눈이 돌아가는 거예요. 이제 게임 방송 하면서 뭐 게임 방송도 준비를 많이 해야 되거든요. 막 스토리 만들고 뭐 하고 해야 되는데 5시간, 6시간 떠들어서 들어오면 뭐 한 100명, 200명 보는데 이거 그냥 올렸더니 5,000명이, 아니 뭐 5,000명이라 30만 명이 본다고?
아, 그죠.
그래서 내가 이게 맞나? 어? 이게 맞나? 그래서 저희가 그러면 우리 이제 직캠을 찍자. 그렇게 이제 시작을 하게 됐던 거죠. 다리에 불날 정도로 그냥 서 있는 게 아파서 주말에 가지 말자. 이거 사람 많고 하니까 가지 말자 그랬는데 패착이었던 것 같아요. 주말도 가서 찍었어야 되는데 우리가 여기 가서 찍은 이 영상으로 이게 만약에 20분 계시면 같은 영상을 3분 단위로 나눠서 올렸어요. 그러면 안 되는데 초반에는 그게 이제 view 올라가는 게 너무 신나니까 보는 사람들은 같은 중복 컨텐츠로 인식을 해서 같은 옷에 같은 위치인데 왜 같은 영상을 계속 올리냐 이렇게 인식을 할 수 있으니까. 근데 그 당시에 저희는 모르니까 그렇게 올려도 view가 나오니까 너무 신난 거지 우리는. 그래서 5천 찍을 때 너무 좋았어. 1000명 찍는데 1년 걸렸는데 5배 올리는데 뭐 하루 만에 올라가니까 이제 눈이 돌아갈 수밖에 없었지. 근데 이 이후에 송주아님 나오는 행사가 3월 달에 그 보트쇼밖에 없으니까 그 전까지 그러면 뭘 해야 되냐 우리가 그런 고민에 빠졌었고, 영상이 더 있지 않을까요?
마르다. 진짜 말랐다. 아, 살 빼야 돼. 마스크 올해도 있습니다.
근데 요새 다 그죠, 다시 또 쓰게 하는 것 같더라고요. 지금 많이 되니까.
왜냐면은 제 부산 모터쇼 와보시면 알겠지만 아무리 거리가 있어도 이게 있더라고요.
이때 이제 좋은 게 뭐냐면 저희 형님이 저쪽에 계시는데 요 차 앞에서 한번 포즈를 하셨죠.
네.
그죠? 그래서 형님이 그 점심에 야,
나와의 거리 50cm.
너 엄청 가까이서 찍었어 그러면서 막 엄청 좋아하셔갖고 저도 가까이서 찍었는데요.
<laughs>
그랬는데 형님이 야, 송주아야 송주아 이러면서 엄청 좋아요. <laughs> 그때까지는 name value를 몰랐으니까, name value 몰랐으니까. 근데 딱 느끼고 나서 왜 더 안 찍었을까 우리가.
저 때가 이제 처음에는 주아 씨가 이 반대쪽 끝에 있었어요. 그리고 제일 멀었어, 나와서.
그치. 요 다른 차 그
아, 네네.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이렇게 가까워지더라고요.
아, 네.
그래서 마지막에는 본넷 때 앉으셨잖아요.
돌아다녀야 되니까. 네네네.
그때가 이제 바로 제 앞에 있었어요.
이게 저는 좀 약간 한
하루 종일.
네.
20분 하더라도 좀 여기 갔다 저기 갔다 이렇게 많이 하는 편이에요.
네, 맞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찍는 사람들은 언젠가 온다. 요 생각 갖고 있으면 될 것 같아.
네.
맞아, 맞아. 요 행사 때 흰옷 SR 써있는 그 부스에서 준 옷이겠죠, 그 옷은?
네네네.
이 행사에 본인 옷은 안 입고 나오신 건가요?
저는 제 옷도 입기도 하고 거의 아름아름 빌려서 입기도 하고요. 거의 그런 편이에요. 단지 그냥 그건 있어요. 바지는 어쩔 수 없으니까. 하지만 근데 상의 같은 경우는 바지는 솔직히 종류가 많지가 않아요. 다른 걸 이것저것 입고 오고 싶어도 종류가 많이 없다 보니까 같은 옷이 중복이 될 수 있지만 상의 같은 경우는 또 그렇진 않잖아요. 그래서 상의 같은 경우는 이제 주로 내가 봤을 때 별로 뭔가 예쁘지 않다 싶으면 다른 분한테 좀 빌리거나 하는 편이고, 행사 때는 같은 옷을 입지 않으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 편이에요. 절대 같은 유니폼 이거 아니고서야 내가 준비하는 사복이거나 내가 빌려왔든 어쨌든 같은 옷은 안 입으려고 정말 노력 많이 해요.
그렇죠. 이 찍는 입장에서도 같은 <laughs> 옷이 계속 그렇게 나오면 이게 뭐 타임마다 찍은 건데 중복 컨텐츠로 또 인식을 하시더라고요. 주말에는 이제 다른 분도 한 분 나오셨죠.
네네네네.
그때 미나나님 나오셔서 같이 하셨고, 22년도 오토살롱도 참여를 하시나요?
네네네. 네네네. 3M에서 있죠?
그래서 형님들이 보트쇼를 여지껏 안 갔더라고요. 보트쇼 모델이 나오는지 몰라도 왜 주아님이 그 18년도 보트쇼로 유명해지셨는데 캠핑 그 뭐지? 고카프? 그 전에 고카프 송도에서 열린다고 가봐라 그랬는데 그 송도 고카프에 모델이 안 왔어. 보트쇼도 안 오겠지 그랬는데 우리 섭외 담당 더치 형님께서 보트쇼에 송주아님이 나온대 그렇게 저희한테 알려주신 거예요. 그래서 어? 그럼 무조건 가야지. 모델 또 누구 나오는데 그랬더니 잘은 모르겠는데 송주아님 나오고 누구누구 나온대 그래서 그러면 무조건 갑시다 그랬는데 갔는데 두 분밖에 안 계셨던 거예요. 그래서 찍을 때 정말 뭐라고 해야 되나 힘들게 찍었습니다.
맞아요.
어떻게 찍었는지 한번 보시죠. 이게 항상 인기가 많으시고 그 다음에 여기가 스타보트인데 이 위치 조정을 <laughs> 잘 못해주니까 저희가 자리를 못 잡았어요.
아, 예. 우선 여기 보트쇼 같은 경우는 제가 말씀드릴 게 있는 게 우선 나가기로 됐지만 제 중간에 마지막 날을 제가 깠을 거예요.
맞습니다.
못 갔는데 여기 이 업체 자체가 모델을 처음 이제 써본 거였는데 이렇게 막 정신이 없을 줄은 이제 몰랐던 거예요. 앞에 부스에서도 클레임이 들어오고 옆에 부스에서도 클레임 들어오고 뒤에 부스에서 클레임 들어오고 하니까는 이 부스가 막 불만사항에 정말 어떻게 할지를 몰라 해서 결국에는 모델을 그냥 하루를 빼자 이렇게 해가지고 저희가 그 이후에 못 나갔거든요. 약간 좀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리고 모델을 처음 쓰는데 이렇게 사람이 엄청 많이 올까 생각을 못 하다 보니까 포토라인 자체를 자리 선정을 제대로 못 한 거죠.
그쵸. 못 잡고 그 다음에 그 공간이 좁아서 사람들이 지나다녀야 되는데 다 카메라 이렇게 찍는 분들이 길을 막으니까 길 비켜주세요, 길 비켜주세요 이러고, 그리고 지금 저희가 이렇게 힘들게 자리 잡아도 요 앞에 사람들이 있어서 이제 아까 말했던 것처럼 또 위치 선정을 잘못했다.
네. 네네네네.
예, 위치 선정 한번 이제 틀어보시죠.
나 진짜 일할 때 찍는 거 너무 싫어.
나 좀 쉬자 했는데 그래서 그만 찍으라고 했는데 저 형님이 찍었습니다. 예, 저 형님이 찍었고.
왜냐면은 저는 딱 이렇게 하고 뭔가 끝날 때는 뭐 아시겠지만 뭐 저는 지금은 이제 조금 사진을 좀 찍어주는 편이긴 한데 셀카를 안 찍어주는 모델로 진짜 정평이 나 있거든요. 왜냐면 끝나는 그냥 바로 그냥 도망쳐 나간다고. 왜냐면 근데 이건 셀카를 안 찍어주는 게 아니라 장내가 좀 혼란스러우니까 사람들 빨리 안 나가고 혼란스러우니까 이 부스에 구경하러 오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정말 물건을 사러 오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저 때문에 이 부스가 혼란을 야기하면 안 되기 때문에 빨리 제가 퇴장을 해야지 이분들도 빨리 나가실 거고 손님들이 빨리 들어오시니까 저는 그래서 항상 도망을 가는데요. <laughs> 도망가려고 준비를 하고 있으면은 이게 찍고 있으니까 다른 사람들이 아직도 촬영 중인가 싶어서 못 들어오는 경우가 좀 있더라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하셨던 요 행사를 처음 하는 부스다 보니까 휴게실이 있었나요?
네. 뒤편에 나중에 그 다음 날에 마련을 해주셨고요. 첫째 날에는 이 휴게실이 좀 마련이 어려워가지고 같이 일하는 이제 언니 차에서 쉬면서 이렇게 했었던 것 같아요.
그렇죠. 이게 첫째 날이라서 휴게실이 없는 느낌이었어요.
네, 맞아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던 거고, 이후에 이제 그 대환장의 파티가 이제 나옵니다. 이제 둘째 날인데, 둘째 날도 아까 말했던 것처럼, 네, 둘째 날인데 저희가 가면은 항상 먼저 누군가 와 있어요, 사람들이.
네네네네.
그래서 자리를 못 잡게 되더라고요, 저희가. 그래서 저는 저 삼각대 큰 걸로 높게 이렇게 찍고, 그 다음에 형님은 그나마 다행히 저게 이제 그 휴대폰 블루투스 연결이 돼서 카메라를 놔두면 이렇게 움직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늦게 왔지만 요 왼쪽에 그나마 자리를 맡아서 했는데, 저희는 사람들이 여기 있으니까 당연히 여기 부스, 여기서 나오겠지. 그래서 기다리고 있는데 갑자기 그 직원분이 다른 장소로 안내를 하더라고요, 모델분들을.
왜냐면 이제 너무 같은 보트 쪽에서만 찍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다른 보트에도 좀 찍고 했으면 하는 이제 광고주분의 마음이시겠죠?
그렇죠. 그래서 <laughs> 여기 앉아 계셨던 분들이 아니야, 2시간까지는 아니고 꽤 아니, 그렇게 길진 않은데 아무튼 우리는 그냥 아저씨들이 여기서 여기 나오신대요. 그러니까 그것만 믿고, 그러면 그때는 또 영상 많이 찍어야 되니까 저 2대, 형님 2대에서 총 4대, 2대씩 이렇게 들고선 했는데, 빨리 틀어보시죠 이제.
제가 저쪽으로 갔군요.
그렇죠. 여기 사람들이 다 대기했는데 움직인 거예요 이제. 주변에서 이제 막 여기 대기했던 사람들이 삼각대 쓰러지고.
근데 여기 분들이 손님이 되게 많았어요. 여기 스타보트에 손님이 굉장히 많이 오셔가지고, 그러니까 모델이 여기 다음에 이 보트에 나온다, 여기 보트에 나온다라고 안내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어요. 저기 분들이 굉장히 바쁘셨어요. 손님이 되게 많이 오셨거든요.
그래서 일단 저는 저 2대를 띄고 저 외곽 쪽에 대고, 이제 형님은 혼자서 여기서 이제 찍게 되는데, 자리를 못 잡고
그러니까 너무 좁았어. 네, 너무 좁았어요. 아이고,
초점도 못 맞추고,
난리 났네.
저기 뒤에서 높은 게 이제 저고, 요게 저고.
아이고, 난리 났네. 방황하고 계시네요.
예, 방황하다가, 예, 싫어하는 그 각도가 나오실 거예요.
아휴, 내가 정신이 없다.
지금 한숨 쉬고 있고 자리 없어갖고.
아, 너무 정신이 없는데 머리 아파요.
<laughs> 그 눈을 잠시.
아, 눈 아파요.
그래갖고 가까이 데로 붙었어요. 앞에 사람들이 옆에 온 거 보고.
아, 정신없어.
이때 보면은 이렇게 붙은 사람들이 양 배 사이로 이렇게 사람들이 이렇게 붙었거든요.
네, 알고 있어요.
이렇게 붙으면 근데 좀 모델로서 좀 약간 거부감이 생기진 않으시나요?
전 근데 다리가 없는데 뭐 어떡해. 이거는 뭐 솔직히 모델로서 불쾌하기보다는 제가 준비를 못한 것도 있고 그 부스하고 저하고의 충분한 소통이 이루어지지 않아서 포토 가이드라인을 제대로 못 짠 점? 이게 프레임, 그러니까 이거에 별개로 이번 부산 모터쇼 때는 이제 그게 소통이 굉장히 잘 됐어요.
맞습니다.
소통이 굉장히 잘 돼서 이거 다 제가 다음에 어느 차에 있을 건지 어디에 있을 건지 그리고 차를 어떻게 하고 어떤 방향으로 해서 찍을 건지에 대해서 그게 굉장히 소통이 잘 되다 보니까 이런 일이 이런 뭐 앵글이라든지 이런 문제가 없었는데 이거는 제가 그냥 제 잘못이기도 하고 그냥 제가 준비를 잘 못한 부분이기 때문에 불쾌하기보다는 그냥 제가 준비를 잘 못했죠.
그렇다고 하지만 여러분들 무조건 그렇다고 가까이서 찍으시는 건 아닙니다. 예, 저희도 이걸 찍고 나서 올려도 되나 했는데 이 영상이 <laughs> 올려서 200만이 지금 넘은, 예, 200만이 넘은 저희 view 가장 많이 나온 영상이 됐고, 저희가 또 view가 많이 나온 영상인데 그때 이제 핑크 옷에 포니테일을 하고 나오셨어요.
네. 네, 그 유니폼.
이 마스크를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송주아님의 이미지는 단발머리다.
아,
그렇게 인식을 해서 포니테일 또 안 좋았던 건 각도가 안 좋았어요. 뒤에서 찍었어요. 뒤에서. 이 배, 그러니까 우리는 알지만 사람들은 이거 송주아 아닌데 왜 송주아라고 니네 올리냐.
음. 아.
그래서 저희가 얘기한 건 심벌이라고 해야 되나? 이 팔꿈치에 있는 문신.
아, 네.
여기에 이제 Forever 0, 그 다음에 여기 25.
네. 0. 네, 맞아요. 20.
네. 이걸 보시면 송주아님을 확인할 수 있다.
맞아요.
여기 요 팔에 있는 25는 생일인 건가요? 아니면 나이, 그 생일을, 맞죠?
네, 2월 25일 생일. 생일.
맞췄죠? 제가 맞다고 했잖아요.
<laughs> 생일, 생일.
그러면 요거는, 예, 아무튼 뭐,
이거는 저기 BTS 좋아해서.
아, 그 BTS 그 문신인 거예요?
BTS 지민이라는 분을 제가 좋아하는데 그분 팔에 Forever Young이라고 똑같이 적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러니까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제가 모델을 한참 그만두고 싶어 할 때가 있었거든요.
네.
그때 이제 마침 이제 옆에서 한참 저한테 BTS 좋다 들어봐라 라고 했던 분이 있었어요. 근데 제가 그때는 별로 신경을 쓰지 않고 있다가 제가 그때 되게 심적으로 되게 힘들 때가 있었는데 아, 모델 진짜 그만해야 되나 이럴 때가 좀 약간 번아웃 비스무리하게 약간 온 적이 있었는데 그때 마침 이제 BTS 지민군의 브이로그?
네.
브이로그 영상을 보게 됐는데 되게 안 좋았던 BTS 상황이 되게 안 좋았던 건 아니지만 그 친구들이 이제 해체를 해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좀 내부적으로 좀 생각이 많았던 시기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해주는 그런 브이로그가 있었는데 그거를 보고 나서 너무 뭐라고 해야 되지?
네.
너무 내 마음 같은 거예요. 내 마음이 투영이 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자꾸 이 사람이 응원해주고 싶더라고요. 이 사람 응원해주고 싶고 이 사람 잘 되는 거 보니까 너무 좋고 그러면서 이제 이 사람처럼 살고 싶다. 이 사람 같은 마음으로 좀 열심히 활동을 해야겠다. 라는 마음으로 좀 그 사람의 팬이 되면서 저는 이 타투를 하게 되었죠. 그래서 근데 제가 BTS 지민 씨한테 DM도 보냈는데 제 DM은 뭐 안 읽겠죠 뭐.
네.
팬레터 적었는데 하루에 1억 개씩 쏟아지는데 제게 보이겠어요?
오. 그렇죠. 엄청 많이 오긴 하지만.
안 보이지?
<laughs> 아니요. 볼 수도 있습니다. 뭐 운 좋게 어떻게 하다가 알 수 없는.
아니요. 제가 아직도 읽지 않음으로 뜬 거 봤거든요.
<laughs> 예. 아무튼 그런 의미로 된 거고, 주아님을 혹시라도 이제 보실 때는 그 부분을 보시면 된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음은 부산을 한번 볼까요?
Then it's your chance to be ruthless. Hey kid, don't ever let them get inside your head. They'll tell you what to do in life instead of everything you know that you could get. Don't let them guide your life towards regret. I'll fight for what I love with every breath.
일단 <laughs> 이게 찐 거예요?
아, 살찐 거 봐. 아, 스트레스 받아. 제가 살 되게 많이 쪘었어요.
이걸 또 지금 하는 이유는 우리가 자리를 못 잡아서 또 자리 안 좋게 찍었다를 보여드리려고, 그러니까 그 정도로 인기가 많으시다 보니까
아, 이건 뭘 어떻게 찍은 거예요, 이거는?
자리를 못 잡으니까 어떻게든 옆으로 낀 거거든요.
아, 나 이 영상 많이 안 나왔으면 좋겠어. 나 메이크업 많이 안 했는데, 이날.
얼굴 어차피 안 나와요, 저희는. <laughs> 저희는 얼굴 안 나와요. 그 행사가 보트쇼에서 모델분들을 섭외를 해서 어디에 나올지를 일단 모델분들이 따로 어디다 올렸나 봐요.
네, 맞아요.
우리는 어디에 누가 나오는지 모르는데 사람들이 저쪽에서 송주아님 나온다고 줄 서 있고.
맞아요. 저도 솔직히 근데 2019년도, 2018년도 때부터 제가 버릇이 생긴 게 뭐냐면은 저는 어디 나가는지 항상 모르는데 사람들이 있는 거기가 그냥 제 자리예요. 어디 나가는지 몰라요.
<laughs>
어디, 나 어디야, 어디로 가야 돼? 라고 보면은 저기 보면은 막 사람들이 있어요. 그럼 아, 저기가 내 자리구나. 이러고 그냥 그러고 가요.
멋있는 것 같아요. 아니, 그리고 또 여기 부스 말고 가장 오른쪽에 가면 어떤 부스가 있었는데 거기에도 사람이 엄청 많아서 그 사장님도 신났어서 막 사람들이 계속 대기하니까 여기에 송주아님이 나온대. 그래서 아, 그럼 여기구나. 우리도 기다리는데 안 나와. 왜 안 나오지? 알고 봤더니 그때가 그 무슨 VIP? 높은 뭐 VIP 나온다고 VIP 그 보는 동안 2시간 동안 안 나온 거예요, 모델분들이.
아, 맞아요. 네네네네. 그래서 그 쉬는,
여기가 너무 웃겼던 게 우리가 <laughs> 대기하고 있으면 주아님이 방송을 하시잖아요.
네네.
그 실시간 방송을 하시면서 가니까 형님 저 송주아님 가시니까 빨리 따라가세요. 응? 그 자리가 저기입니다 해서 따라가서 저 뒷자리에 잡은 거예요.
아,
그리고 저도 그 유튜브에 들어가서 물어봤어요. 몇 시쯤에 나오세요?
음, 음, 네.
그 답변을 해주시니까 와, 이때 나오는구나. 그래서 아, 다른 사람들도 혹시 이렇게 물어봐서 위치를 확인하나? 막 인스타에 올리신대요. 어디에 나온다고.
네, 인스타 스토리에 뭐 올리긴 하는데 저는 잘 안 올리는 편이고요.
아, 잘 안 올리세요?
그러니까 이제 잘 안 올리는 편이고 다른 모델들이 이제 전체 시간표를 올려버려요. 다른 모델들이. 그럼 그걸 보고 이제 올리시는 분들도 있고.
유튜브 아무튼 들어가서 물어보고 했는데 거기서도 신기한 게 외국 팬이 많다고 해야 되나?
네네, 저는 외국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영어로 막 얘기하시더라고요.
근데 짤막짤막한 영어로 그냥 얘기하는 거죠.
확실히 저희도 보면은 이게 한국 사람이 많이 보는 줄 알았는데 직캠 외국 분들이 더 많이 보더라고요.
맞아요.
그 중에도 송주아님은 확실히 외국 팬들이 많아서 그 놀랬던 건데, 부산 모터쇼는 이때 보면은 20분 정도 하셨고 다른 분들은 좀 길게 하셨어요.
네. 네.
주아님보다 좀 길게 하셨는데 여기가 좋았던 거는 모델분들끼리 텀이 있어서 좋았다고 해야 되나?
네네네네. 저는 근데 웬만하면은 짧게 하고 빠져주는 게 다른 모델들한테도 사진사분들한테도 좋다고 생각을 해요.
그건 맞는 것 같습니다.
왜냐면 제가 짧게 모델분들이 뭐 저를 피해 가시는 분들도 있고 하지만 제가 짧게 하고 빠져줘야지 그 사람들이 또 이게 이제 각계 분산을 해서 또 어떤 데는 사람이 또 많고 이렇게 나눠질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좀 짧게 하고 사진사분들에게도 좋고 모델한테도 좋게끔 좀 빨리 빠져주는 편이긴 해요.
부산 같은 데 가면은 이 숙소가 따로 이렇게 잡는 정해진 숙소가 있으세요?
아, 저는 여기 부산 가면은 집에서 다녀요.
본인이?
웬만하면은. 집이 창원이라서.
창원에서 이쪽으로 다니시, 그럼 오늘도 창원에서 올라오신 건가요? 아니면 다른 게 있으셔서?
아, 네, 다른 게 있어가지고.
하나 또 궁금한 건 부산에 가실 때는 뭘 드시나요, 음식을? 집에서 그냥 식사를 하시는 건가요?
아니요, 전 행사 기간에는 웬만하면 잘 안 먹는 편이고요. 그냥 누가 주면은 먹고, 그 막 챙겨서 먹지는 않아요. 회식 같은 데 가야 된다 그러면 가고 아니면은 사실상 이제 저는 전시를 가게 되면은 그냥 이날 하루 온 에너지 그냥 다 쓰고 와요. 왜냐면은 다른 모델들 같은 경우는 쉬는 시간이 있잖아요. 근데 저는 방송을 내내 켜놓기 때문에 사실상 쉬는 시간이 없어요.
아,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말을 하면서도 또 이제 말 안 할 때는 이제 또 이제 포즈하면서 이제 또 에너지 쏟고 그냥 그 하루 동안 10시부터 6시 정도까지 시간을 제가 쏟을 수 있는 에너지를 그냥 다 쏟고 그냥 끝나고 들어와서 그냥 거의 기절하듯이 자요.
그렇죠. 항상 긴장된 상태니까.
예. 예, 그냥 그러고 그냥 기절해버려요. <laughs>
부산 가면 항상 먹을 게 없었고 저희가 뭘 먹어야 될지 몰라서. <laughs> 예.
이날 되게 힘들었어요. 제가 그때 이날 특히나 제가 마스크를 벗은 첫 행사였잖아요.
그렇죠.
첫 행사였는데 제가 살도 되게 많이 찌기도 했고, 제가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를 옛날부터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제가 온게임넷 이런 거 방송할 때도 제가 지금만큼 살이 좀 쪄 있었는데, 살이 찌면 얼굴에 살이 좀 많이 올라요. 좀 땡실땡실하게 얼굴에 살이 좀 많이 오르는 타입이고, 마스크를 벗은 행사가 2019년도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때 제가 진짜 말라 있었는데 갑자기 약간 너무 띵글띵글, 더더군다나 제가 그때 치과 치료 중이었어요. 사랑니 여기 양쪽에 두 개나 뺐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살도 쪘는데 볼도 빵실빵실한데 거기다가 사랑니까지 빼놓으니까는 제가 마스크를 쓰는 줄 알고 그냥 치과 치료를 해버렸거든요. 근데 마스크를 안 쓴대요. 그래가지고 그때 되게 멘붕이 왔었죠. 멘붕이 왔었죠. 그러고 나서 지금도 살을 빼려고 되게 노력을 많이 하고 있는데, 와, 이게 예전처럼 살이 안 빠지네요.
깊은 고민 저희가 봤을 때는 아닌 것 같은데 일단 본인이 맞다고 하니까 뭐 맞다고 해야죠. 뭐 저희가 아닙니다 뭐 이렇게 부정할 수는 없는 거라서.
이때랑 오토살롱 때랑 거의 5kg 정도 차이가 나요.
예.
5kg. 치수가 하나가 달라요. 오토살롱 때는 진짜 뭐라고 해야 되지? 사사 있잖아요. 여자들 사사 입는 그게 컸어요. 그게 커서도 찝고 난리가 났었는데, 이때는 5 입었어요. <laughs> 사이즈가 달라요. 사이즈가. 그때를 보면 모르겠지만 이제 그때는 많이 슬림했고 평균 체중으로 왔죠. 평균 체중.
그럼 지금은 이것보다 빠지신 건가요? 아니면?
이거 비슷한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모르겠어요. 뭐 일단 예, 이렇게 보시면 <laughs> 그래서
이거보다 조금 받았어요. 2kg 받았어요. 이때 좀 많이 통통했어요.
일단 찍는 입장에서는 좋았습니다. 예, 저희는 좋아서 예, 일단 나쁘지 않았고 예고편을 만들었던 것처럼 의상 그 교체가 많아서 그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예고편을 만든 거거든요.
근데 의상 교체 같은 경우는 얼마 저를 찍지 않으셔서 그럴지 모르겠지만 저는 매 행사마다 매 타임마다 일단은 웬만하면 유니폼 아니면은 같은 옷은 입지 않고요. 그래서 제가 항상 얘기를 해요. 이 옷이 찍고 싶으면 와서 기다려라. 나는 이 옷은 다시는 입지 않을 것이다.
그래서 이 이후에 이 인터뷰 자료를 확인하다 보니 옷을 오히려 더 많이 준비해서 내가 이번 행사 때 못 찍었던 옷들을 입고선 유튜브 영상도 올리시더라고요.
네, 맞아요.
그만큼 옷 준비를 많이 하시는 것 같았어요. 저희도 좋았다. 예, 역시.
저는 이제 행사 있으면은 보통 두 달? 두 달 전부터 보통 준비해요. 두 달. 두 달.
이거는 이제 그 부산 보트쇼에서 잡은 거니까 그런 거고, 만약에 어떤 행사에서 우리 유니폼을 계속 입어달라 그러면 그 유니폼을 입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면.
그쵸. 근데 이제 웬만하면은 광고주분하고 협의를 보는 편이죠. 그리고 많이 맞춰주세요, 사실. 광고주분들이 되게 많이 맞춰주세요.
저희가 지켜본 것만 하더라도 주아님 그 네임 파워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그 대기해 주시는 분들만 딱 보더라도
네임파워가 아니라 솔직히 어느 분들이라든지 어느 분이시더라든지 준비를 많이 해오는 게 딱 느껴지면은 네임밸류라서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준비를 많이 해오니까 그래서 그냥 그런 것 같아요.
저희도 일단 어떻게 해서든 찍자. 이 위치가 안 좋아도, 왜냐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한 번은 쳐다봐 주기 때문에. 이게 또 이제 뒷모습만 보는 게 아니라 계속 보다 보면 앞도 뭐 보이긴 하지만 셋째 날일 거예요.
네,
마지막 날 첫 타임, 그죠?
맞아요. 네.
마지막 날 첫 타임에 걸어가시는 거 보고 제가 형님한테 형님 빨리 따라가세요 해서 따라가서 찍은 게 요, 이미 이분들은 다 자리 잡아놔서. 그러니까 이게 너무 궁금한 거예요.
네.
아니 어떻게 알고 여기에 <laughs> 가 있냐.
얘기는 안 해주는데 일단 몇몇 분은 저한테 DM으로 물어보세요. DM으로 물어보시면은 이제 저는 얘기를 해드리고 굳이 제가 먼저 말하진 않는 편이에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이때도 아마 가실 때 요 스텝이 있으셨을 거예요. 혼자는 안 가시고 남자 뭐 아무튼 같이 그걸 물어보시던, 내 자리 어디야?
네네, 에이전시 형님이죠. 네, 맞아요.
나 어디 가서 찍어? 그러면 이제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저기 사람 많은 쪽으로 이렇게 <laughs> 안내하더라고요.
네, 네.
그러면 빨리.
전 몰라가지고 항상 몰라요. 항상 나 어디로 가야 돼? 이렇게 물어봐요.
여기는 아무튼 더욱 몰랐다는 거예요. 그래서
네, 여긴 부산 보트쇼 같은 경우는 이제 자꾸 부스를 옮겨 다니기 때문에 이게 숙지를 하고 있지 않으면은 잘 몰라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모르니까 가서 그냥 찾아보는 거예요. 나 어디 가? 이러면은 저기 가면 사람도 있으니까 저기 가면 돼. 가다가 이렇게 보면은 뭐가 이렇게 슉 올라와 있어요. 그러면은 아, 저기가 내 자리구나 이러면서 가고 이제 가면 되는 거라서.
여기는 부스가 워낙 많고 뭐 배들도 신기하게 생긴 것도 있고, 그러면 위치를 딱 잡았을 때 본인이 어떻게 포즈를 잡아야 되겠다라고 즉석으로 생각을 하시는 건가요?
일단 선 다음에 여기를 이제 포즈를 이렇게 시선을 주면서 일단 주변 상황을 판단을 하고 머리로 생각을 하면서 포즈를 하고 있어요.
머리로 생각을 하면서 포즈를 해요.
말씀이 이런 모델 같은 걸 할 때도, 코스 활동을 할 때도 연기를 해야 된다.
네, 맞아요.
예, 그래서 이제 그런 뭐 변화, 표정 변화나 이런 것들이 너무 좋더라고요.
당연한. 저는 그거를 지금이야 직캠이야 되게 좀 많지만 아마 저 이전 세대 때 직캠이 이렇게 활성화가 됐으면은 제가 이렇게 잘 이렇게 많은 분들을 만나 뵐 수 없었을 거예요. 이전에 있던 이전 세대에 계신 분 중에 이제 구명이 이제 한간이라는 분이고 지금 이름으로는 우주한이라는 분이신데 이분이 제가 첫 데뷔를 하고 나시고 나서 저한테 되게 많이 말씀을 해주셨어요.
음,
좀 약간 저희 롤모델 같이 좀 약간 이렇게 표정 변화를 해야 되고 어떤 식으로 포즈를 해야 되고 이런 걸 좀 많이 가르쳐 줬어요.
음.
그 친구가. 왜냐면 그 친구는 이미 제가 신인이었을 때 그 친구는 이미 여기 레이싱모델 쪽에서 굉장히 탑인 상태였고 어떻게 좋은 기회가 돼서 그 친구를 알게 되어서 그 친구가 정말 잘 많이 가르쳐 줬죠.
우주아님께서 일단은 멘토격으로 많이 도와주셨군요.
네, 많이 가르쳐 줬죠. 네. 그리고 선배분들도 굉장히 많이 가르쳐 주셨어요. 제가 좀 잘 모르거나 하는 문제가 있을 때 저보다 이제 먼저 데뷔하신 선배님들께서도 되게 말씀 너무 잘 해주시고 뭐 이렇게 하면 더 좋다, 이렇게 하면 더 나쁘다 이런 걸 되게 많이 가르쳐 주셔서 지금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지 않을까요?
음.